안녕하세요. 지식한상 시청자 여러분. 저는 암 환자분들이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 등 현대의학적 표준치료로 겪게 되는 부작용은 줄이고 항암치료를 더 잘 받을 수 있도록 돕는 통합암치료의사 김진목입니다. 파이널병원 병원장을 맡고 있고 김진목TV라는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2020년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은 1인당 1년에 약 7.2kg의 마늘을 소비한다고 합니다. 이는 권장 소비량의 약 5배 정도인데 이처럼 한국 사람들의 마늘 사랑은 세계에서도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고 플라스민 활동을 강화해서 심장 및 혈관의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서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 살균 작용도 있어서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아울러 마늘에 들어있는 황화합물은 평활근을 이완시켜서 혈압 강하 효과가 있어서 혈압 안정에 도움이 되고 중금속 배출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마늘은 항암식품 1위에 등재되어 있을 만큼 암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고 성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강정 효과가 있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시죠. 조금 전 설명드린 혈액순환 촉진, 혈압 하강 효과, 중금속 배출 등과 함께 피부 노화 예방, 간기능 활성화, 소화 촉진, 당뇨병 치유에 도움 주고 감기 예방, 불면증 해소, 비만 예방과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우리가 통마늘을 손질하고 나면 수북하게 쌓이는 마늘 껍질을 모두 버려왔는데 최근에 마늘 껍질의 효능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마늘 껍질에는 알맹이보다 섬유질은 4배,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은 7배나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마늘 알맹이보다 마늘 껍질에 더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마늘 껍질은 훌륭한 항암제라고 합니다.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풍부하고 식이섬유량도 많아서 모든 암의 예방에 도움이 되는데 특히 폐암, 유방암, 간암, 대장암과 위암의 예방과 치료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마늘차는 체중을 감량하는 데 아주 뛰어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몸에서 과다한 지방을 분해하는 작용을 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을 낮춰주고 혈관을 확장하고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A, B1, B2, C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시력과 피부에 좋고 노화 예방에 아주 좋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마늘 껍질의 성분을 온전히 흡수하기 위해서는 마늘 껍질 차를 만들어 마시면 좋은데 마늘 껍질을 깨끗하게 씻어 말린 다음에 프라이팬에 수분이 날아갈 정도로 2 내지 3분가량 타지 않도록 볶은 뒤에 물 1리터당 마늘 껍질 15g 비율로 우려내면 됩니다. 또한 마늘 껍질과 설탕, 물을 넣고 끓인 후에 숙성시켜서 마늘 껍질 효소로 마셔도 되고 대파 뿌리나 표고버섯 등과 함께 육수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전투 후에 감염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마늘차를 늘 마실 정도로 아주 흔한 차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늘 껍질 섭취 시 주의사항이 몇 가지 있는데요. 과도하게 섭취하면 눈과 간을 상하게 하고 머리가 빨리 휘어진다고 합니다. 한의학에서 음허화왕으로 눈, 혀, 구내염이 생겼을 때에는 복용을 금지해야 한답니다. 마늘 껍질을 생으로 많은 양을 먹으면 섬유질 때문에 위와 장에 부담을 줄 수 있고 배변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사람은 상처가 나면 출혈이 멈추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가 과일을 먹거나 채소를 조리할 때 무심코 버렸던 것들 중 마늘, 참외, 양파, 고구마 껍질 속에는 건강상 이점이 많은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고구마 껍질에 많은 식이섬유는 다른 식품의 식이섬유에 비해서 흡착력이 뛰어나서 각종 발암물질을 배출시키는 데 유리합니다. 보랏빛 고구마 겉껍질에 포함된 베타카로틴은 열을 가해도 잘 파괴되지 않기 때문에 굽거나 찐 고구마의 껍질을 벗기지 말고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포도 껍질에 대한 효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포화지방이 많은 식사를 하는 프랑스인들이 포도 껍질 덕분에 심혈관 질환이 낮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프랑스인들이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는데도 심장질환 사망률이 낮은 이유가 포도 껍질에 함유된 폴리페놀이 열쇠라고 하고, 이 현상을 French paradox라고 합니다. 1990년 미국에서 심장질환 사망률이 급증해서 연구를 했는데 프랑스인들은 심장병 사망률이 미국의 3분의 1 수준이었다고 하는데, 프랑스인들이 즐겨 마시는 와인이 심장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을 낮추는 데 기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와인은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을 증가시키는데 HDL은 피 속의 불필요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기 때문에 동맥경화가 될 위험을 줄인다는 말이고, 뿐 아니라 레드와인을 섭취하면 혈소판의 응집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혈전증을 예방해 준다는 것입니다. 와인 속의 항산화 성분은 레스베라트롤, 탄닌, 카테킨, 안토시아닌 등의 폴리페놀들인데, 항산화 성분이 기름진 음식을 즐겨 먹고 흡연을 많이 하는 프랑스인들의 심장질환 사망률을 낮춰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농약 없이 자란 포도의 영양분이 더 풍부하다는 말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농약을 치지 않으면 벌레의 공격을 많이 받아서 생육이 더디고 크기도 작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씻기 어려운 포도 껍질을 안심하고 먹기 위해서는 유기농으로 재배한 포도라 해야 될 것이고, 농약을 치지 않은 포도에는 포도 아래 흰 가루가 묻어 있는데 이것은 매우 미세한 돌기로 형성된 과분이라고 합니다. 포도 껍질의 구조라고 하는데 이 흰 가루가 가득한 것이 무농약으로 키운 포도의 증거라고 합니다. 농약을 치면 농약에 말라붙은 흔적이 뚜렷이 얼룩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양파 껍질이 혈액을 맑게 하고 고지혈증을 예방한다고 하는데요. 양파 껍질에는 항산화 영양소인 플라보노이드가 알맹이의 30배 내지 40배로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플라보노이드는 노화를 일으키고 피로물질이 쌓이게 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양파 껍질의 퀘르세틴은 혈관벽의 손상을 막고 건강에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을 낮춰주고 혈압도 낮춰줍니다. 양파에서 톡 쏘는 맛을 느끼게 해주는 유화아릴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소판이 엉기는 것을 방지하고 혈관 내 섬유소 용해작용을 도와서 혈전이나 뇌졸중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양파 껍질이 만성염증 예방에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요. 2020년 하버드 의대에서 발표한 만성염증을 없애는 방법을 보면 첫째, 항염식품 섭취하기입니다. 항염식품으로 채소, 과일, 견과류, 오메가3, 녹차와 커피 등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고, 둘째는 장내 미생물을 관리하기입니다. 장내 유익균들의 먹이가 되는 다당류나 섬유질 식품을 많이 섭취하고 유해균의 먹이가 되는 기름진 음식과 패스트푸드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는 적절한 운동, 넷째 충분한 수면, 다섯째 금연, 여섯째 절주, 일곱 번째 만성 스트레스 극복이고 마지막 여덟 번째로 염증을 줄여주는 건강보조식품 섭취하기인데 여기에는 커큐민, 생강, 카테킨, 클로로겐산, 오메가3, 보스웰리아, 레스베라트롤, 퀘르세틴 등이 있는데 마지막 퀘르세틴이 양파 껍질에 함유되어 있는 식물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양파 껍질을 많이 드시면 만성염증을 예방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계피 껍질이 관절통을 예방하고 혈당을 지켜준다고 하는데요. 계피는 후추, 정향과 함께 세계 3대 향신료 중 하나로 기원전 4000년경부터 이집트에서 미이라의 방부제로 사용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매우면서도 달콤한 계피 특유의 맛은 오랫동안 접해온 만큼 익숙한데 상쾌하고 독특한 향과 맛으로 한약재 등 쓰임새도 다양합니다. 콜라의 핵심 성분 중 하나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계피나무는 육계나무의 다른 이름으로 육계나무의 껍질을 말려 사용하기 때문에 계피라는 이름이 붙었고 직접 사용하거나 가루로 갈아서 사용하기도 하는데 껍질은 뜨거운 음료, 피클, 절임 등에 사용되고 가루는 빵, 케이크 등에 주로 사용합니다. 계피는 속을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돕고 간이나 폐의 기를 고르게 해주고 관절에 영양을 공급해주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당뇨병 개선 작용도 있는데 인슐린의 활성을 촉진하는 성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보스턴 조슬린 당뇨병 센터 연구진의 연구에 의하면 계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이 인슐린과 유사한 작용을 한다면서 당뇨병 환자나 당뇨를 예방하려는 사람은 계피를 함께 섭취하실 것을 권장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피의 섭취법이 다양한데 커피나 차에 설탕 대신 넣어서 마셔도 되고 요거트나 오트밀에 넣어서 먹어도 좋고 계피 분말을 따뜻한 물에 타서 차로 마셔도 좋습니다. 꿀과 궁합이 잘 맞기 때문에 꿀과 함께 자주 먹어왔습니다. 그 외에 볶음밥을 만들 때 조금 넣거나 닭고기나 다른 육류나 생선 등을 요리할 때 후추처럼 살살 뿌려주면 좋고 계피 스프레이나 방향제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하는 껍질이 있는데 제가 늘 강조드리는 현미 껍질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현미 그 자체인데 한국 사람은 하루 두세 끼의 식사를 하는데 흰밥 대신에 현미밥을 먹는 것만으로 비타민, 미네랄, 식물 영양소, 식이섬유 등 주요 영양소를 충분하게 섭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미의 껍질을 도정하면 흰살이 되는데 현미 속 영양소의 5%밖에 없고 껍질에 95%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도정하지 말고 껍질과 씨눈이 살아있는 형태, 즉 현미밥을 드시기 바랍니다. 어금니가 생기는 6세부터 모든 연령의 사람들이 현미밥을 충분히 잘 씹어 드실 수가 있지만 치아가 약한 사람들은 도정을 하여 나온 현미의 껍질과 씨눈을 모은 미강가루를 밥이나 반찬이나 국에 타거나 뿌려서 먹으면 같은 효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마늘, 양파, 고구마, 참외 등을 먹을 때 껍질은 모두 버리고 알맹이만 먹어왔습니다만 껍질에 알맹이보다 훨씬 많은 영양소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기 때문에 앞으로는 껍질을 버리지 말고 잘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최근 암의 치료 성적이 매우 향상된 것으로 밝혀져 있지만 여전히 암 환자의 30% 정도는 5년 이상 생존하지 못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그 중에서도 4기암은 항암 치료로 완치는 불가능하고 수명을 연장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좋은 식사만 한다고 건강을 반드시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쁜 음식 몇 번 먹었다고 바로 암이 걸리는 것도 아닙니다. 식사는 우리의 생활 습관이기 때문에 장기간 지속했을 때 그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탄 고기나 육가공 제품 등 일군 발암 식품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암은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거의 대부분 과학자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저는 암 환자를 자주 보는 의사로서 무조건 멀리하는 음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기관에서 일군 발암물질로 지목한 가공육류는 절대로 먹지 않습니다. 고속도로 휴게실에서 최고 인기 있는 메뉴는 핫바나 핫도그인데 저는 영양학을 공부한 이래로 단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습니다. 가공육류에는 방부작용과 발색 효과를 위해서 아질산나트륨이라는 성분이 들어가는데 이 성분이 일군 발암물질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아질산나트륨을 넣지 않는 핸드메이드 제품은 냉동 유통되고 냉동고 또는 냉장고에 보관되어 있으니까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고과당 옥수수 시럽이 두 번째입니다. 커피숍에 가면 단맛을 즐기시는 분들은 커피에 시럽을 듬뿍 넣는데 그 시럽이 고과당 옥수수 시럽입니다. 과당은 비만과 당뇨는 물론 젊은 사람들에게 발생하는 지방간의 원인 물질로 지목되어 있고 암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름에 튀긴 탄수화물입니다. 뭘까요? 가장 흔한 것이 여러분이 즐겨 드시는 치킨과 감자튀김입니다. 그 다음엔 도넛이고 거의 대부분의 과자와 스낵들도 기름에 튀긴 탄수화물입니다. 이렇게 당이 많고 기름에 튀긴 음식들은 췌장에 계속적으로 부담을 주고 염증이 쉽게 생길 수 있게 돼서 췌장암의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음식들이 치명적인 음식들이지만 가장 치명적인 음식을 들자면 흡연과 함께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되어 있는 육가공 제품은 절대로 드시지 말 것을 권유합니다. 꼭 드시고 싶다면 아질산나트륨을 첨가하지 않은 냉장 육가공 제품을 찾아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음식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탄고기 외에는 모두 가공식품입니다. 동물이든 식물이든 자연의 형태로 섭취하면 건강에 이로운데 가공을 하면서 암을 초래하는 성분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여러 번 강조드렸다시피 곡물은 도정하지 않은 현미나 통밀 그대로인 통곡식이고 식물은 가능하면 가공하지 않은 자연식물식입니다. 합쳐서 통곡 자연식물식이 최고의 암 예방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쓰이는 미국 농약회사 몬산토의 글리포세이트에 대한 발암 가능성을 두고 전 세계적으로 논쟁이 뜨겁습니다. 2015년 세계보건기구 산하 세계암연구기관에서 글리포세이트를 2군 발암물질, 즉 발암 가능성이 높은 물질로 분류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2016년에는 식량농업기구와 세계보건기구가 합동조사를 했는데 발암 및 유전 독성 유발 가능성이 작다는 안전검토 결과를 내놓아서 세계적으로 찬반 의견이 팽팽한 상황입니다.
글리포세이트의 내성을 가지도록 식물을 유전자 조작을 해서 글리포세이트를 뿌리면 다른 모든 식물은 죽고 원하는 농작물만 잘 자라도록 품종을 개량한 식물을 GMO 식물이라고 하고, 이들을 원료로 만든 식품이 GMO 식품입니다. 글리포세이트는 발암성이 있는 것으로 보는 것이 맞겠지만 이에 내성을 가지도록 유전자 조작한 식물이 어떨지는 아직 정확하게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환경론자들은 글리포세이트와 마찬가지로 발암성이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 GMO 식품을 동물들에게 장기간 먹여본 결과 암 발생률이 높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식용으로 유전자 조작식품 수입 세계 1위이고 사료용으로는 세계 2위라고 하니까 큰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시민단체에서는 세계암연구기관에서 발암물질로 지정받았던 글리포세이트를 GMO 식품 속에 얼마나 사용되었는지 잔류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GMO 표시 제도를 확대해 줄 것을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수입된 GMO 식재료의 99%가 축산농가의 사료로 쓰이고 있으니까 소, 돼지, 닭들의 고기 속에 글리포세이트와 유전자 조작으로 인한 발암성이 있을 수 있으니까 동물식을 계속하는 것은 큰 위험이 되겠죠. 생선의 사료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예외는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채소들 중 옥수수, 콩, 감자 등은 거의 GMO 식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육체적으로 감수성이 약한 어린이들이나 암 환자들은 이들 식품을 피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모든 가공식품, 마트에서 팔리는 것들 중 생수를 제외한 모든 제품들 속에 GMO 식재료가 섞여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옥수수, 콩, 감자를 제외한 식물식을 하시고 동물식과 가공식품은 피하실 것을 권유합니다. 과일에 들어있어서 과당이라 일컫고 좋은 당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요즘엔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식품 속에 넣거나 음료에 넣는데 이들을 액상과당이라고 합니다. 이들 과당은 여러분 잘 아시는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AGE를 만들어서 성인병도 유발하고 혈관이나 장기에 붙어서 염증 손상을 일으킵니다. 또 과당은 활성산소를 만들어서 여러 장기에 손상을 주는데 만성염증을 일으키고 방치되면 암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과당은 100% 간으로 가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그로 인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지 않아서 좋은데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되어서 지방간이 생길 수 있고 지방산과 연관되어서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고 장기적으로는 당뇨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액상과당을 대체할 수 있는 감미료가 있는데 스테비아는 국화과의 설탕초인데 이 잎의 감미물질을 추출해서 감미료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스테비아의 장점은 설탕의 300배 정도의 강한 단맛이 느껴지지만 혈당과 지방 축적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고, 또 스테비아에는 노화를 막는 물질인 폴리페놀 또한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충치를 유발하지 않는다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단맛을 탐하다가 중독되는 식습관을 야기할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자일리톨은 자연 유래 성분으로 열량이 낮고 섭취 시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아서 당뇨 환자들도 섭취할 수 있는 대체당이지만 섭취 시에 소화기관에서 발효되기 때문에 설사, 구토, 복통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어서 과량 섭취 시 주의를 요합니다.
세 번째, 아스파탐은 설탕의 200배의 당도를 가지고 있지만 안전성에 대한 논란이 있어서 주의하셔야 합니다. 요즘 웰빙 식재료로 많이 이용되는 에리스리톨은 설탕의 70% 정도의 당도를 가지고 있는 당알코올 형태입니다. 당알코올이라는 것은 탄수화물을 발효시켜서 알코올 형태로 만든 것인데 흡수가 덜 되고 스테비아에 비해서 쓴맛이 없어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다 복용 시 자일리톨과 마찬가지로 소화기계 장애의 부작용이 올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테비아는 끝맛이 쓰다는 단점이 있고 당도가 너무 강해서 양 조절이 어렵고, 에리스리톨은 설탕보다 당도가 낮아서 양을 많이 넣어야 하고 과다 복용 시 소화기 증상이 생길 수 있다는 단점 때문에 라칸토라는 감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나한과와 에리스리톨의 꿀조합으로 탄생한 감미료로 칼로리 제로이고 당도가 설탕과 거의 같기 때문에 양 조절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국 임페리얼 칼리지 런던 대학 연구팀은 40세에서 69세 사이의 성인 20만 명을 대상으로 초가공식품 섭취와 암 발병 사이의 연관성을 분석해 보았는데 34종의 암 발병률을 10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탄산음료나 과자 같은 초가공식품을 많이 섭취하면 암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고 발표했습니다. 초가공식품이라는 것은 식품 첨가물이 다량 첨가되고 가공과 변형이 많이 이루어진 식품을 말합니다. 연구 결과 초가공식품 섭취량이 10% 증가할 때마다 전체 암 발병률이 2%, 난소암 발병률은 19% 증가했습니다. 암 사망률도 초가공식품의 소비가 10% 증가할 때마다 전체 암 사망률은 6%, 유방암 사망률은 16%, 난소암 사망률은 30% 증가했다고 합니다. 초가공식품은 비만, 심혈관 질환, 당뇨병, 암 등 수많은 질환을 유발하고 조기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다면서 건강을 위해서는 밀가루, 설탕 등 정제된 탄수화물의 섭취를 줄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암이 생기기 위해서는 발암인자와 촉진인자가 겹쳐야 합니다. 발암인자는 세계암연구기관에서 지정한 1군 또는 2군 발암물질들을 말하는 것이고, 촉진인자는 돌연변이로 발생한 암세포가 꾸준히 자랄 수 있도록 촉진해주는 인자로 나쁜 생활습관과 환경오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발암물질을 먹었다고 무조건 암에 걸리는 것은 아니고 건강식품을 먹고 있다고 절대 암에 걸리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식습관, 운동, 환경, 스트레스 관리 등 모든 조건을 건강 상태로 유지하는 노력이 꼭 필요합니다. 탄고기를 먹으면 암에 걸린다는 말이 많은데 고기가 타면 벤조피렌, 헤테로사이클릭 아민, 아크릴아마이드 등이 만들어지는데 이 세 가지 모두 1군 발암물질로 등재되어 있죠. 그래서 탄고기는 암을 유발하는 제1원인으로 지목해야 합니다. 흡연만큼 나쁘지만 한두 번 먹는다고 암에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 흡연도 계속했을 때 폐암을 초래하는 것처럼 탄고기도 꾸준히 먹을 때 암을 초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탄고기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국립암센터와 보건복지부에서 공동으로 발표한 암 예방수칙 10가지는 금연, 절주, 채식 많이 하기, 탄 음식 먹지 않기, 적절한 운동하기, 건강체중 유지하기, 암조기 검진받기 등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식습관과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식사는 통곡 자연식물식을 그냥 실천하시면 됩니다. 어려울 것도 복잡할 것도 없습니다. 100% 현미밥을 드시고 채소, 과일, 해조류를 잘 챙겨 드시면 됩니다. 조리할 때 양념이나 드레싱을 가능한 적게 넣어야 합니다. 운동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적절히 섞어서 하시면 됩니다. 유산소 운동은 걷기, 수영, 자전거, 등산 등인데 무리하지 않도록 하루 1시간 정도만 하시는 것이 좋겠고, 격하게 하시거나 장기간 운동하시는 것은 오히려 해로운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10가지 수칙에 들어있지 않는 것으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일체 유심조라는 말처럼 모든 것은 마음이 결정합니다. 좀 나쁜 음식을 먹고 운동도 부족하더라도 마음을 잘 다스리면 충분히 암을 예방할 수 있고, 모든 수칙을 100% 잘 지키더라도 마음 관리가 잘못된다면 암이 발생할 수 있을 정도로 마음 관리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밝고 유쾌한 생활을 영위하시길 권유합니다. 췌장암이 가장 무서운 암으로 불리는 이유는 췌장암은 수술을 한 경우에는 5년 생존율이 14.3% 정도로 약간 높지만 전체 췌장암의 5년 생존율은 5% 이하로 예후가 매우 나쁜 암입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 암이 진행된 후에 발견되기 때문에 발견 당시 수술 절제가 가능한 경우가 20% 이내이고, 육안으로 보기에 완전히 절제되었다 하더라도 미세전이에 의해 생존율 향상이 적고 항암제나 방사선 치료에 대한 반응이 낮기 때문입니다. 췌장은 위 뒤쪽에 자리 잡고 있고 위, 십이지장, 소장, 대장, 간, 비장 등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진단이 쉽지 않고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고 조기 진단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진단 당시 40에서 50% 정도에서 원격 전이가 발견되고 원격 전이가 없더라도 급격한 임상 경과를 보여서 사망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원격 전이라는 것은 췌장 주변의 장기가 아니고 췌장에서 멀리 있는 뼈라든지 간이라든지 폐라든지 전이되는 걸 얘기합니다. 췌장암으로 진단되기 전에 대부분의 환자에서 피로, 식욕감퇴, 소화장애, 허리 통증, 체중 감소 등의 전조 증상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췌장암의 증상은 소화기 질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복통, 식욕부진, 체중 감소, 황달 등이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종양의 위치와 크기, 전이 정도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데 췌장암 환자의 대부분에서 복통과 체중 감소가 나타나고 췌두부암 환자의 대부분에서 황달이 나타납니다. 췌장의 체부와 미부에 발생하는 암은 초기에 거의 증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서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이 감소되어서 당뇨 증상도 흔히 나타납니다.
이유 없는 소화장애와 식욕감퇴가 췌장암의 신호일 수 있는데 췌장에서 아밀라제와 리파제 등의 소화효소가 분비됩니다. 췌장의 이상으로 이들 소화효소의 분비가 떨어지면 소화가 잘 안 되게 됩니다. 소화장애가 췌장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똑바로 누웠을 때 허리 통증이 암의 신호일 수 있는데 췌장은 위의 뒤쪽 척추의 앞에 위치하기 때문에 췌장에 이상이 있는 경우 똑바로 누워있을 때 등 쪽에서 통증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졌을 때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췌장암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배가 아프지만 촉진으로 눌러보았을 때 위나 다른 장기 뒤에 위치하기 때문에 통증이 없을 수 있겠죠. 그래서 췌장암이 있을 때 촉진으로 통증이 악화되지 않는 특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뇨가 있다면 췌장암을 조심해야 한다는 말이 있는데요. 당뇨가 췌장암을 초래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췌장암으로 인슐린 분비가 떨어져서 당뇨 증상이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원인 없이 갑자기 당뇨가 생겼을 때 췌장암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피부색의 변화가 췌장암의 증상일 수 있는데요. 췌장의 두부에 암이 생겼을 경우 십이지장이나 담관을 압박해서 간에서 분비되는 담즙의 흐름을 방해하고 담즙이 정체되면서 황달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황달이 있을 때 간의 이상이나 담낭, 담도의 이상으로 생각하는데 그뿐 아니라 췌장의 이상도 염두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주질환이 췌장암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1986년에서 2002년 사이에 치과 의사들을 상대로 치주질환 여부와 췌장암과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연구가 암 잡지에 실린 적이 있었는데, 이것을 보면 치주질환이 있는 남성은 잇몸이 건강한 남성에 비해서 췌장암에 걸릴 확률이 63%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4년 이내에 발치가 필요했던 경우에 췌장암에 걸릴 위험이 더 높았고, 흡연하지 않더라도 잇몸 질환이 있는 경우에 췌장암에 걸릴 위험이 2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구강 내 세균이 만드는 발암 화합물이나 염증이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추정했고, 잇몸 질환이 있는 남성에서 염증 수치인 CRP가 더 높은 것을 지적했습니다. 췌장암은 조기 진단이 어렵고 치료 성적이 대단히 나쁘기 때문에 췌장암을 예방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췌장암 예방을 위해서 반드시 끊어야 하는 것이 있다면 첫 번째는 기름에 튀긴 탄수화물입니다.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그렇습니다. 치킨과 감자튀김입니다. 그 다음엔 도넛이고 거의 대부분의 과자와 스낵들도 기름에 튀긴 탄수화물입니다. 이렇게 당이 많고 기름에 튀긴 음식들은 췌장에 계속적으로 부담을 주고 염증이 쉽게 생길 수 있게 됩니다. 췌장염이 췌장암의 원인이라고 말씀드렸죠. 두 번째는 포화지방이 많은 소, 돼지, 양 같은 붉은 고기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근육 속에 기름이 자글자글하게 끼어있는 고기를 마블링이 좋다고 하면서 특등육으로 치죠.
포화지방이 많기 때문에 소화하기 힘들어서 췌장이 계속 무리를 하게 만듭니다. 고기와 마찬가지로 햄, 베이컨, 소시지와 같은 가공육류 또한 췌장암을 잘 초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이 모두 붉은 고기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가공육류 자체가 발암물질 1군으로 등재되어 있다는 거 잘 아시죠? 세 번째는 술과 알코올입니다. 술은 담석과 함께 췌장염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알코올은 췌장의 염증을 만들고 췌장의 분비 기능에 이상을 주면서 효소가 췌장 주위 조직을 스스로 파괴하게 하는 원인을 제공합니다. 또한 알코올 섭취로 인해서 체내 온도가 상승하면 내부 염증이 쉽게 확산합니다. 특히 췌장염 가족력이 있는 경우라면 금주는 필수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과당도 있습니다. 과일에 들어있어서 과당이라 일컫고 좋은 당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요즘에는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식품 속에 넣거나 음료에 넣는데 이들을 액상과당이라고 합니다. 액체 형태의 과당이라는 말입니다. 이들 과당은 여러분 잘 아시는 최종 당화 산물이라고 아시죠? AGE를 만들어서 성인병도 유발하고 혈관이나 장기에 붙어서 염증 손상을 일으킵니다. 또 과당은 활성산소를 만들어서 여러 장기에 손상을 주는데 만성 췌장염을 일으키고 방치되면 췌장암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췌장암 예방을 위해서 끊어야 될 식품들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제는 췌장암 예방을 위해서 추천하는 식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붉은 고기와 같은 동물성 지방, 감자튀김 같이 지방과 당이 많은 음식, 에너지 드링크나 달콤한 음료, 주스 등 과당이 많이 들어있는 음료수, 탄고기 등 췌장에 부담을 주는 음식은 가능한 피해야 하고, 어쩔 수 없이 먹어야 하는 경우에는 채소를 많이 먹어서 섬유질로 위를 가득 채운 다음에 먹으면 그나마 흡수를 적게 줄일 수 있고, 포화지방이나 콜레스테롤, 당분을 섬유질에 흡착시켜서 대변으로 배출시킬 수도 있습니다. 청량음료 대신에 생수나 차를 마시는 습관을 들여야 하고, 과일과 채소, 해조류, 현미밥을 주식으로 먹는 것이 좋겠고, 육류는 안 먹을수록 좋겠지만 꼭 드셔야 하겠다면 굽거나 튀기기보다는 삶거나 쪄서 먹는 것이 좋겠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식물 영양소가 풍부한 녹황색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시면 췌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과도한 폭식과 절식하는 습관은 인슐린 민감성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매끼 적절한 식사와 소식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식사할 때는 꼭꼭 씹어서 삼키는 습관을 들이도록 합시다. 또한 췌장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로는 항산화와 항염작용이 있는 커큐민, 오메가3가 도움이 되고 소화효소를 매일 섭취하면 췌장의 부담을 줄일 수 있으니까 추천합니다. 그리고 추천하는 생활 습관으로 올바른 수면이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데, 수면이 부족하면 피로가 증가되고 체중도 증가해서 심폐기능이 떨어지고 만성염증까지 신체 전반에 대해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실제 임상시험에서 수면 부족 시에 염증 수치인 CRP치가 높게 나온 결과를 보였고, 하루 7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만성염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결국 만성염증이 암을 초래하기 때문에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적절한 수면이 매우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췌장암은 조기 발견이 어렵고 치료 성적이 굉장히 나쁘기 때문에 예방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췌장암 예방에 중요한 것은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먹어서는 안 되는 금지식품을 먹지 않는 것입니다. 붉은 고기와 같은 동물성 지방, 감자튀김 같이 지방과 당이 많은 음식, 에너지 드링크나 달콤한 음료, 주스에 많은 과당, 탄고기 같은 것을 꼭 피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는 경우에는 채소를 미리 많이 먹어서 섬유질로 위를 채운 다음에 드시면 섬유질이 유해 성분들을 흡착해서 대변으로 배설시킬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